예레미야 12장 말씀 11절에서 13절의 말씀을 봤습니다. 그들이 이를 황폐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포도원을 황폐하게 했어요. 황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도다. 온 땅이 황폐함은 이를 마음에 두는 자가 없음이로다. 황폐하게 한 포도원을 뭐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나의 가정이 될 수도 있고, 내 교회가 될 수도 있고, 우리 어떤 복음 공동체가 될 수도 있고, 이 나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넓게 봐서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 전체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무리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가 황폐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이를 마음에 두는 자가 없기 때문이라고 해요. 내가 내 가정을 마음에 두고 있지 않아. 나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자로 선다고 예배드리고 있지만 가정에 대해서는 내 마음에 없어요. 내 식구, 내 자녀, 내 남편, 내 아내에 대해서는 내 마음에 없는 거야. 내 가정이 황폐하게 되던 말던 내 마음에 별로 가정은 중요한 게 아니야. 내 식구 별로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하나님과 나와는 1대1의 관계라고 했는데 내 믿음, 내 신앙 지켜나가기도 힘든데 내가 어떻게 내 가족까지 신경을 쓰겠어. 나라도 구원받아야 되겠다. 나와 함께 살을 부딪히면서 살아가고 있는 가장 가까운 최소 단위인 가정이 어쩌면 내가 내 가정을 정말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엄마로서, 아빠로서, 아들로서, 딸로서 그냥 어떤 인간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해야 할 도리만 하면서 살아가면 되는 것인가? 이게 정말 내 가정에 내 가족을 위한 나의 마음인가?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는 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마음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정말 내 안에 있다면 내 안에 있는 빛으로 말미암아 내가 사랑하는 최소 단위인 내 가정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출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고 계십니다. 왜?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소망을 품고 계시는데 우리는 소망을 끊어놨어요. 우리 마음은 내 사랑하는 자들에게 없어요. 인본적인 역할만 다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을 향한 참된 마음이 나에게서 없으니까 그들이 슬퍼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 너 때문에 내가 구원을 못 받아. 너 때문에 내가 교회를 못 가. 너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을 못해가 아니라 그 영이 슬퍼한다는 얘기예요. 그 영에게도 성령께서 임하시기를 원하는데 그나마 이 가정에 하나 믿고 있는 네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그들의 마음 가운데 말씀의 빛을 심어줘야 되는데 네가 벌써 이 가족에 대해서, 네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 대해서, 네가 담임 목사로 있는 이 교회에 대해서 마음이 없으니 내가 어찌 너에게 양들을 보내줄 수 있겠느냐? 내가 어찌 이 교회에 양떼를 보내주며 일꾼을 보내줄 수 있겠느냐? 너는 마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그날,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말씀하셨어요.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끝의 징조는 하늘과 땅에 보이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성도는 어둠에 있지 않고 성도에게는 그날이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다고도 말씀하셨어요. 도둑같이 임하는 것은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교회에 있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파헤쳐보고 분석해보면 쭉정이인 자들, 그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도둑처럼 임하는 걸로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마지막 때에 관해서 자세히 연구한 성도들에게 마지막 때의 징조가 많이 보여서 그것들로 사람들에게 경고를 합니다. 그러면 믿거나 믿지 않거나 갈라지게 되는 거예요. 반응은 비슷해요. 전도를 하거나 하면은 받아들이거나 받아들이지 않거나. 마지막 때가 이르렀다. 회개해야 한다. 천국이 가까웠다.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면 믿거나 믿지 않거나. 어느 짧은 영상 하나를 봤는데 외국에서 어떤 사람이 길을 가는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나 믿는다고. 나 예수님 믿는다고. 그리고 다른 화면이 바로 이어져요. 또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그랬더니 아멘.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라고. 또 다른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아멘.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또 물어봐요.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아멘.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계속 물어보고 계속 아멘, 믿습니다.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나는 신앙생활을 합니다. 나는 교회를 다닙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말씀을 믿습니다. 계속 긍정적인 답변만 나오는 영상이 있어요. 근데 그 영상이 어떻게 된 거냐 하면 정말 물어볼 때마다 사람들이 그렇게 답변을 한 게 아니라 20명, 30명, 50명 다 안 믿는다. 나한테 그런 거 하지 마라. 그런 거 묻지 마라. 하고 나서 어떤 한 사람에게 물어봤을 때 그가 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만 자르고 자르고 잘라서 영상 편집을 해놓은 거예요. 거기에 나온 사람이 10명이라고 치면은 이 사람은 10사람에게 물어본 것이 아니라 500명, 1000명에게 물어본 거예요. 그 중에서 10사람, 10몇 사람만 대답을 한 겁니다. 계속 물어보고 계속 거부하다가 어떤 한 사람이 아멘, 나 예수님을 믿습니다. 또 계속 물어봐요. 30명, 40명, 50명 다 거부합니다. 어떤 사람이 또 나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해요. 그 사람들만 편집을 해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물어볼 때마다 그렇게 답변하는 것처럼 보여요. 전도가 이렇게 쉬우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나의 가정뿐만이 아니라 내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황폐한 포도원과 같은 거예요. 술람미 여인이 있죠. 아가서에. 술람미 여인이 정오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나의 포도원을 지키지 못하였구나. 자책을 하는 거예요. 많이 모자르고 부족합니다. 이스라엘의 수많은 여인들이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정죄하고 비방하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사랑을 받는 여인이 누구예요? 바로 술람미 여인입니다. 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은요, 같은 거예요. 남성 대명사가 솔로몬이고 여성 대명사로 하면 바로 술람미가 되는 겁니다. 같은 뜻이에요. 결국 신랑과 신부는 하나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인가를 이루어 놓았기 때문에, 내가 무엇인가를 지켰기 때문에, 내가 무엇인가를 하려고 나의 방법대로 나의 열심으로 다 했기 때문에 신랑 되신 예수님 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는 부족하고 그 부족함을 인정하고, 나는 연약하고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나는 약하고 나의 약함을 인정하고, 그리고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께서 신랑이 되어서 나에게 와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와 하나가 되어주시는 겁니다. 나의 모든 죄의 값을 신랑 되신 예수님이 대신 청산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이야기를 쓴 아가서의 내용이 신랑과 신부된 우리와 주님의 이야기잖아요.
이렇게 사람들은 믿는다, 믿지 않는다, 호불호가 딱 갈립니다. 2000년 전부터 종말이 가까웠다 사도들이 외쳐왔어요. 그런데 지금껏 아무 일도 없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3장 4절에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태초부터 지금까지 그대로 있지 않느냐. 무슨 심판이 있고 무슨 종말이 있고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않기 때문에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데 마음이 담대한 거예요. 악을 행하는 일은 마음이 담대하고 선을 행하는 일은 위축이 되는 겁니다. 정죄하고 비방하고 시기하는 데는 과감 없이 하고 그를 칭찬하고 그를 존중해주고 그를 잘한다 칭찬해주고 정말 그의 신앙적인 모범의 삶을 따라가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주춤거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이 점점 완악해지고 있기 때문에, 점점 패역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완악하고 패역한 사람들보다 조금이라도 나은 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조차도 이제는 천국이나 지옥, 심판이나 종말, 그리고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아예 마음을 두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너무 습관화가 됐기 때문에, 너무 종교화가 되었기 때문에 마음이 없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 이렇게 오시는 평일날 토요일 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분들 봐요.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말씀을 향해 있지 않아요. 그저 내가 교회 안에서 무엇인가를 내 육적으로 얻고자 하는 게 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다 하면 말씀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도망다니는 거예요. 생명과 사망이 있고 복과 저주가 있는데 이것은 명확한 거예요. 사망을 선택한 것이고 저주를 선택한 겁니다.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아세요. 이렇게 교회에서 생활을 한다는 사람들조차도 라오디게아 교회와 같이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이 없습니다. 미지근해요. 영적으로 무관심한 상태가 지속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들 안에는 결국 참된 평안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함께 가자, 모이기를 힘쓰자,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자라고 이야기하면 불안해해요.
불안해합니다. 말씀이 길어질 것 같은데, 보아하니 저 목사님 말씀 굉장히 길게 하는 것 같은데, 나는 긴 자리에는 앉아있기 싫어. 그리고 어떤 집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어느 교회 갔더니 너무 힘들었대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글쎄 설교를 30분을 넘게 하더래요. 너무 힘들었대요. 그럼 도대체 몇 분 해야지 좋냐 그랬더니 아무리 길어도 15분을 넘어서는 안 된답니다. 어떻게 설교를 시간을 정해놓고 할 수 있겠어요? 보통 목사님들이 설교를 준비할 때 보면은 시간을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보통 30분, 40분 이내에서 끝나요. 그런데 하다 보면 성령께서 말씀을 조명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더욱더 진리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겠다, 가르쳐 주라 하는 마음을 주실 때 더 하다 보면 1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내가 끊겠어요? 말씀을 듣지 않아도 육적인 밥은 먹어야 된다? 내가 영적 생명의 양식은 먹지 않아도 나는 밥 한 그릇은 먹어야 되니까, 밥 먹으러 가야 되니까 그만해라 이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습니다. 말씀에 대한 마음이 없어요. 생명을 향한 마음이 없어요. 복에 대한 마음이 없습니다. 그저 그냥 내 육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저 종교생활 습관에 젖어서 내가 좋을 대로만 찾아가는 겁니다. 영적으로 무관심한 상태이면은 내 포도원은 황폐하게 되는 거예요. 현대는 불확실성의 시대라고 부르기도 하죠. 포스트모더니즘. 제가 전에 포스트모더니즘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 이게 지금 종교계에도 침투하면서 절대 진리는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왜냐하면 너도 나도 하나님이 있대요. 이 종교, 저 종교, 여기 우상, 저기 우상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갈 수가 있답니다. 서태지와 아이들이 과거에 출연을 했었죠. 얼마나 이슈가 됐었습니까? 왜 그랬냐 하면, 자, 서태지와 아이들은 한 무대에 있어요. 이게 공통점이죠. 그리고 같은 노래를 불러요. 공통점이죠. 자, 한 무대와 같은 노래를 뭐라고 볼 수 있냐면 바로 신앙, 하나님, 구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입은 옷은 어때요? 다 달라요. 그들이 추는 춤은 어때요? 다 달라요. 그 전에 소방차가 나왔었죠. 3명. 그들은 어떻습니까? 같은 무대, 같은 옷, 같은 춤을 획일적으로 똑같이 췄어요. 그 이전에 모든 그룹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서태지와 아이들이 나오면서 바뀌었어요. 같은 무대, 같은 곡이지만 복장이 다르고 춤이 제각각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한 무대에서 한 노래를 불러도 춤은 제각각 해도 관계없다. 우리가 구원을 향하여 하나님을 믿는 거 좋다. 그러나 내가 어떤 신을 섬겨도 하나님께 갈 수 있다. 그 신이 바로 하나님께 가는 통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다니는 저기 절이, 저쪽 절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다. 여기에도 구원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의 교회에 침투된 거예요. 그래서 뭐가 됐습니까? 결국 다원주의가 나온 거예요. 종교 다원주의가 그래서 나오게 된 겁니다. 그 중간중간에 뭐가 있어요? 많이 있어요. 예. 뭐 네오 막시즘, 공산주의 사상 이런 것들이 자꾸 나타나면서 교회에도 이런 사상들이 침투하게 된 겁니다. 사상에 한번 빠지게 되면은 절대로 그 사상 바꿀 수 없어요. 나는 정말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목사가 어떻게 목사가 돼서 사회주의를 찬양하고, 아, 정말 답답해요. 이런 포스트 모더니즘의 종교계의 침투, 이 기독교의 침투, 해서 절대 진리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기독교의 절대 진리, 기독교의 구원의 교리를 부정하는 겁니다. 왜 부정을 해요? 절에 가도 구원받을 수 있고, 무슬림에 가도 구원받을 수 있고, 잡신을 섬겨도 구원받을 수 있고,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였던 자들이 떠나서 마귀에게 미혹이 되어서 엉뚱한 데로 지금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온 세상에 부어진다고 했어요. 요즘에 말이죠, 무슬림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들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무슬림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을 하면 다들 사형시키고 죽이죠. 지금은 그러지 않아요. 네 좋을 대로 찾아가라고 이야기하는 분위기가 그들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스라엘 그 유대민족 사이에 예수님께서 친히 나타나시고 예수님께서 음성을 주셔서 유대교에 빠져있는 자들이 예수님 앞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종교의 습관이 된 사람들은 여기서 벗어나서 다원주의에 빠져서 포스트 모더니즘의 이런 사상에 빠져가지고 엉뚱한 곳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잃어버린 양 한 마리가 된 걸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어디 굴러 떨어진 한 드라크마 동전 한 닢이 된 걸 모르는 겁니다. 주인이 찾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잃어버린 드라크마 동전 한 닢은 어느 구석에 처박혀 있는 겁니다. 잃어버린 양은 어떻게 됩니까? 그 양의 처지는 어떻게 되냐고요. 그냥 골짜기에 빠져서 거기서 시름시름 앓다가 그냥 사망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누가 찾아와야 돼요, 그거를? 목자가 찾아와야 되는 거야.
드라크마, 내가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 동전이에요, 내가. 그러면 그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그 여자가 드라크마 동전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온 집을 찾아서 드라크마 동전 하나 찾잖아요. 이게 바로 회개인 거예요. 이게 회개의 정의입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나 좀 용서해 주세요. 이게 회개의 정의가 아니에요. 진짜 회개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예요. 이게 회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기 때문에 나로 하여금 회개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잃어버린 동전 한 입 드라크마지만 주인이 나를 찾아서 다시 주인의 품으로 주머니에 넣는 거예요. 내가 잃어버린 양 한 마리고 골짜기에 빠져 죽을 지경이지만 목자가 나를 찾아오는 겁니다. 다시 양이 양무리 안으로 들어가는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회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회개는 하나님이 나를 찾으시는 것. 그러니까 회개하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복 있는 자 중에 복 있는 자예요. 회개하지 않는 자는 불쌍한 자입니다. 이렇게 포스트 모더니즘, 이런 종교다원주의가 교회에 엄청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상으로 다가오는 거죠. 이 사상에 빠지니까 나는 믿음이 있어. 나는 신앙생활 올바로 해. 나는 매 주일 며칠 동안 교회를 나가. 나는 찬양단으로 봉사하고 있어. 나는 교회 찬양 봉사하고 있어. 그러나 그의 사상은 뭡니까? 포스트 모더니즘 사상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공통점은 뭐다? 절대로 인정하지 않는다. 자기가 옳다 하느니라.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이 없는 겁니다. 그가 속한 가정은 어떨까요? 황폐한 포도원이 되는 겁니다. 그가 속한 공동체는 어떨까요? 그 한 사람 때문에 황폐한 포도원이 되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사라지는 거예요. 거짓 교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평강하다. 평강하다. 그러나 평안이 없는 시대가 된 거예요. 평안이 없는 시대가 된 겁니다. 말은 평강이 있다, 평안하다 말하지만 실제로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사야서 48장 22절 말씀 한번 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주 딱 집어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나 그들은 뭐라고 말한다고요? 평강이 있다. 나에게는 기쁨이 있다. 평안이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그것은 그냥 페인트 모션이에요.
회칠한 무덤 같은 겁니다. 겉으로는 깨끗하죠. 그러나 한 꼬부 딱 긁어내면은 그 안에 더러운 곰팡이와 악취가 나는 겁니다. 평강이 없기 때문에. 평강은 누구의 평강이에요? 샬롬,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만이 실질적인 평안과 평강이지 그 이외의 것은 평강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현대의 심각한 문제 가운데 또 하나는 죄의 열매가 많이 일어납니다. 나무 자체가 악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무라면 악한 나무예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해요. 맺는 열매가 나쁜 열매입니다. 나타나는 열매, 죄의 열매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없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이 없으면 내 안에는 어둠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말씀이 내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내 안에 빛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 안에는 평강이 있습니다. 그러면 혼돈이 있고 공허가 있고 어둠이 있는 광야가 열매를 맺는 밭이라 일컬음 받게 되는 거예요. 열매를 맺는 밭이 주님의 숲이 되는 겁니다. 열매 맺는 숲이라 일컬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로 인하여 포도원이 황폐하게 됐어요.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충만해야 돼요. 근데 다시 정리하자면 현대의 심각한 문제들이 뭐라고요? 영적 상태에 대한 무관심이 있다. 참된 평안이 없다. 죄의 열매를 맺는다. 이게 현대의 심각한 문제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상태로 가면 안 되겠죠. 하나님이 나를 찾으시도록 도우심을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찾으시는 게 뭐라고요? 회개라고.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는 내가 하나님 잘못했어요, 무서워요, 용서해 주세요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게 회개예요. 하나님이 나를 찾으시는데 나 잡아봐라 그러면 되겠어요? 찾아오시는데 자꾸 숨어 그럼 되겠어요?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붙잡아 주소서. 나를 건져 주소서. 이게 회개입니다. 그럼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는 그 영이 알아요. 영이 안단 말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정결하신 분이기 때문에 더러운 내가 그분께 가기 위해서는 내 죄가 예수의 피로 씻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그 영이 알기 때문에 성령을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로 하여금 성령의 소욕을 따르게 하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내 혼이 보게 만들고 말씀을 봤기 때문에 성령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게 됨으로써 더욱더 성령의 소욕을 따르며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회개로부터 시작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말씀 다시 한번 볼게요. 11절. 그들이 이를 황폐하게 하였으므로 그 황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도다. 온 땅이 황폐함은 이를 마음에 두는 자가 없음이로다. 우리는 마음에 둬야 돼요. 마음에 둬야 됩니다. 내 가족, 내가 속한 곳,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 내 교회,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예수의 빛이 내 안에, 예수의 피가 내 안에, 예수의 샬롬이 내 안에, 그래서 그들에게 내가 마음을 줘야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들의 영이 슬퍼하는 겁니다. 그들의 혼은 모르죠. 왜? 혼과 육이 하나가 돼서 죄를 짓기에 바쁘니까 그들의 영은 거룩한 하나님을 찾아가야 되는데 못 찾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하나님을 찾아오게 만드는 그 주파수가 잘못되어 있으니까 엉뚱한 데로 가는 겁니다. 그 영이 슬퍼하고 있는 것을 그 혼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과 내가 있고 내가 내 영적인 주파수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다면 그럼 내가 할 역할이 있다는 걸 뜻하는 거겠죠. 그런데 내 마음이 그들을 향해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황폐하게 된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분명하게 잘 깨닫고 마음에 새기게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